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 미국주식입니다. 안 걸릴 줄 알았는데 드디어 코로나에 걸리고 말았네요. 예. 새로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힘이 없어서 찍지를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를 보여드리지 못하고 제 의견 기반의 영상을 남기려고 하는데요. 우선 먼저 마이크론의 경우는 어제 4%가 오르면서 굉장히 좋은 stock performance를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평가인 것은 확실하고요. 지금 한 6.5달러 정도, 아니 65달러 정도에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PE multiple로 바꾼다면 약 한 6 말에서 아마 7 정도가 될 겁니다. 그리고 5년 평균 PE multiple, 10년, 15년 이렇게 해봐도 여전히 마이크론의 multiple은 굉장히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늦은 상태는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여태까지 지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하셨던 분들께는 굳이 이번에 조바심을 갖고 마이크론을 대상으로 해서 분할 매수를 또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마이크론을 많이 못 모으셨다면은 뭐 약간은 들어갈 수 있겠지만 그건 이제 개인적인 선택에 따라 달려 있겠죠. 어쨌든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이크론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어서 다행이라 생각되고, 참고로 마이크론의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모니시 파브라이가 한 99.8% 정도의 비중을 갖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찰리 멍거로부터 approval을 받은 것까지도 확인했습니다. 물론 뭐 찰리 멍거가 다 맞다는 건 아니지만 두 명의 거장이 그래도 하나의 종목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나눴고 좋은 피드백을 주고받았다는 것은 괜찮은 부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영상을 제 자리에서 컴퓨터에서 제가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제가 부모님 집에 격리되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제 의견으로 대신한 영상으로 대신하고자 합니다. 아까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마이크론 정말 사실 인내심만 있으면 수익 정말 내기 쉬운 종목입니다.
결국은 4G에서 5G로 전환됨에 따라서 D램과 낸드 소요량 역시 증가하는 것이고요. 데이터 센터 역시 많이 증가할 것으로 예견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의 기업들이 계속 공격적으로 클라우드를 대상해서 CAPEX를 늘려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의 부분은 비록 수요가 줄어들고 있다고 하나 고사양 컴퓨터에 들어가는 D램과 낸드의 양 또한 무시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수요가 줄어든다고 할지언정 D램과 낸드 자체의 수요가 줄어드는 것은 또 아닙니다. 그리고 전기자동차에 들어가는 D램과 낸드의 부분은 굉장히 폭발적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D램과 낸드는 2021년 대비해서 2025년에 최소 두세 배 이상 각각 올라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D램과 낸드가 많이 팔린다는 것은 당연히 실적으로 전환되어 더 좋은 주가 퍼포먼스로 전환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좋은 미래 전망을 있는 가운데 valuation이 거의 지금 저점에 있기 때문에 설사 4% 온다고 할지언정 지금 여전히 저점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은, 수익을 볼 수 있는 potential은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멤버십 텔레그램을 통해서 저와 함께 모으셨다면 상관없겠지만 만약 마이크론에 대해서 처음 접하셨다면은 한 번쯤은 고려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제가 빨리 회복한 다음에 제대로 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